이때 신진서 구단은 여기에서 손을 빼고 반대쪽을 먼저 붙여가는데요. 아, 이 수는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방금 막 끝난 신진서 구단과 쉬하오훙 구단의 삼성화재배 십육 강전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기사는 얼마 전 아시안게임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쉬하오훙 구단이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을 꺾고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대만 영웅에 등극했습니다. 그만큼 이 대국 신진서 구단이 무조건 이기고 싶을 텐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쉬하오훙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삼십이 강전에서 왕싱하오 구단과 만났습니다. 그 대국도 백 번이었는데요. 초반전부터 완벽한 내용을 보여주면서 왕싱하오 구단을 꺾고 엄청나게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죠. 자, 쉬하오훙 구단 날일자를 쉬어가고 한 칸을 뛰어가니까 우상귀 쪽을 젖히고 끊어서 두어갑니다. 지금 이 끊었을 때 반대쪽을 끊는다면 이렇게 끊고 돌려치겠다는 뜻이죠. 지금 날일자는 단수 쳤을 때 당장 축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백도 위쪽을 젖히고 이런 진행도 충분히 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뻗고 뛰어가고요. 실전 진행은 신진서 구단이 단수를 치고 여기서 손을 뺐어요. 아래쪽에 날일자로 낮게 걸쳐갑니다. 협공을 하자 끊어가고요. 때려간 장면인데 한 점을 끊어 잡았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단수가 치고 싶은 곳이긴 합니다. 흑이 이어만 준다면 이 교환 자체가 백한테 이득이 되겠지만 지금 장면에서 단수를 친다면 흑이 좌하귀 쪽에서 팻감이 있기 때문에 이 패는 백 입장에서 당장 둘 수가 없죠. 그래서 백도 그냥 끊는 것이 정수였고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뛰어가니까 신진서 구단은 우하귀 쪽에 날일자를 뛰어갑니다. 네, 나와서 끊고 쭉 밀어가는데요. 빈 삼각을 막아간 장면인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 젖히고 호구를 쳤어요. 언뜻 보기에는 이 젖히고 호구 치는 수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왜냐면 막았을 때 백의 네 점이 모자라 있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흑이 막은 수, 이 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에 붙이는 수가 있어요. 당장 빠지는 것은 백이 뻗고 밀어갔을 때 흑의 여섯 점이 그대로 제압이 됩니다. 지금 수상전은 이렇게 막으면 잡혔고요. 그렇다면 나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쭉 밀고 이렇게 막아간다면 이 수상전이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다 받아주면은 똑같이 되었을 때 뒷공배를 메어간다면 흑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단수치고 막아서 버텨가야 되는데요. 지금 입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곳 입구자도 뻗고 밀어갔을 때 수상전이 안 되죠.
막아서 버텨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를 두어 가니까 아, 이 백의 여섯 점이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지금 여기를 막으면 호구를 치고 여기를 쭉 밀어간 다음에 이곳을 빠졌을 때, 이곳을 빠졌을 때 흑의 귀 쪽이 못 살아 있어요. 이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막고 한 칸을 뛰어간다면 이 수상전은 흑이 안 되죠. 네, 좀 더 해본다면 네, 간단하게 되었을 때 네, 백이 한 수 빠릅니다. 아, 지금 인공지능은요, 흑이 여기를 젖혀간 수로 아래쪽을 단수를 치고 이었을 때 입구자로 귀쪽을 살아두는 것이 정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백도 한 칸을 뛰어가서 네, 이 정도가 서로 호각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실전은 이곳을 막았다가 신진서 구단이 붙여간 수가 강력했고요. 단수치고 막아서 버텨갈 수 있지만 이때 입구자까지 완벽했습니다. 쉬하오훙 구단은 빠지고 이곳을 밀어가면서 아래쪽을 살고자 해요. 지금은 귀쪽을 잡으러 가면 안 되죠. 빠졌을 때 있는 것이 아니고 입구자가 있습니다. 막는다면 이어서 안쪽에서 살고요. 끊어 가야 되는데 그때 반대쪽을 젖히고 또 젖혀간다면 백의 다섯 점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한 칸을 띄고 이곳을 꼬부려 가면서 타개를 하고요. 아, 근데 이렇게 되니까요. 이 우변 쪽이 너무 별게 없어요. 백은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하반 쪽에서 실리를 짭짤하게 챙겼고 그에 반해서 흑은 우변 쪽이 다 깨지면서 이 우하귀 쪽은 세 집밖에 나지 않았고요. 그렇다면 이곳에 공격이 잘 돼야 되는데 이 공격 역시 붙이고 뻗어가니까 탄력이 너무 좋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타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끊고 단수 친 수도 엄청난 수익기가 숨어있는 한 수였는데요. 당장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간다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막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끊고 때리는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어야 되는데 이때 나간다면 대책이 없습니다. 우변 쪽을 살자니 세 점이 잡히고요. 세 점 쪽을 살리면 막아서 이 우변 쪽에 네 점이 제압되기 때문에 이 진행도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봉쇄가 안 됩니다. 여기를 두면은 찌르고 단수 치고 나갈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뻗자니 네, 수상전 자체가 흑이 우변 쪽과 우상귀 쪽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좀 더 해본다면 네, 이렇게 막고 이것도 안 되고요. 실전의 쉬하오훙 구단은 두 점 쪽을 제압해 둡니다. 이 수의 뜻은 당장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길 막으면 나오고 또 나왔을 때 지금은 백의 네 점이 안 되죠. 왜냐면 막았을 때 뻗는 게 아니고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수가 절묘하게 성립을 해요. 끊어도 나가고 이렇게 이었을 때 흑의 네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막는 것도 이렇게 타고 나가면 살 수가 있고요. 뻗자니 이곳을 찌르고 끊고 끊어갔을 때 이 역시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이 진행은 백이 안 되고요. 신진서 구단도 그를 간파하고 날일자로 뛰어갑니다. 지금 이 날일자가 선수예요. 중앙 쪽으로 갈 수가 없는 게 막았을 때 이 날일자가 이 한 점, 흑 한 점을 제압하면서 네, 지금은 축으로 잡히죠. 이 우변 쪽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안 됩니다. 결국 흑은 우변 쪽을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뛰어가니까 이 우변 쪽에서 지금 굉장히 발전성이 좋은 곳이었는데 열 집이 채 안 나고 있어요. 그에 반해 백은 굉장히 지금 타개가 잘 되면서 중앙 쪽으로 쭉 뻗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하변 쪽의 실리도 짭짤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백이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아, 신진서 구단이 요새 이 백 번으로요. 백 번으로 초반에 이렇게 세 집 정도 유리한 바둑이 된다면 정말 승률이 높습니다. 거의 지지 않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승률이 좋은데요. 일단 신진서 구단이 초반 흐름은 상당히 좋게 출발합니다. 자, 쉬하오훙 구단 밀어가고 입구자를 두어 가죠. 지금 흑 입장에서 다른 곳을 갈 수가 없는 게 이곳에 붙이는 수가 신경이 쓰여요. 막으면 뻗고 젖혀가서 흑돌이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아래쪽을 끊어가는 것은 백이 뻗고 이어갔을 때 이 역시 백 두 점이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상당히 껄끄러운 진행이고요. 그래서 이 입구자를 통해서 이 붙이는 약점을 지켜갑니다. 신진서 구단은 손을 빼고 좌변 쪽에 큰 자리를 두어 갑니다. 어차피 당장 이 하변 쪽은 찔러가도 여기를 막고 끊어가는 수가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거든요. 지금 이으면 단수, 단수 친다면 끊고 반대쪽을 찔러가서 뚫어갈 수가 있지만 여기서 백은 찝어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끊는다면 이곳을 끼워가서 지금 막을 수가 없죠. 딱 끊고 이렇게 때려가면서 이 진행은 흑이 안 되죠. 어차피 하변 쪽은 당장 찔러갈 수가 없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쉬하오훙 구단은 일단 자상기 쪽을 뛰어가고요. 아, 지금 이 수는 아래쪽을 붙이라는 건가요? 이 수는 접바둑에서 꼼수죠. 여기를 지금 붙이고 요런 진행을 지금 꿈꾸는 것인데 끊고 이렇게 찌르고 이어가서 이 진행은 백이 걸렸어요. 지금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나가서 접바둑에서 상수들이 하수를 괴롭힐 때 많이 쓰는 수법인데요. 아, 쉬하오훙 구단이 지금 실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판을 흔들어 가서 신진서 구단의 실수를 유도하겠다는 뜻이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은 아랑곳하지 않고 우하귀 쪽을 두어 갑니다. 이곳을 딱 끼우고 이어가서 하변 쪽에서 그나마 있던 뒷맛도 없어지고요. 지금 끼워 이으면서 중앙 쪽에 좀 응원군을 보낸 거예요. 왜냐면 추후에 이곳을 끊는 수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쭉 나갔을 때 다섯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고요.
네, 지금 끼워서 잇는 수는 힘을 비축하면서 하변 쪽의 맛을 없애는 아주 좋은 한 수였고요. 자, 쉬하오훙 구단은 이곳을 찔러서 응수타진합니다. 이 수는 넘어간다면 끊겠다는 거예요. 지금 막는 것은 이렇게 끊어갈 수가 있고요. 한 점을 잇는 것은 그때 붙여가서 이 귀쪽을 선수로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받아주지 않았고요. 이 끝자를 붙이고 이렇게 막아가면서 지금 이으면 넘어가서 아까 끊어갔던 수가 성립하지 않죠. 흑독 단수치고 이렇게 반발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좌하귀 쪽이 끊어지긴 했지만 어차피 백은 한 점을 잡았고요. 그리고 뻗어가면서 흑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좌변 쪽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 입장에서 위협적인 진행은 아니었습니다. 네, 입구자 한 방에 두고 이곳을 딱 붙이고 붙여가면서 좌변 쪽 넘어가고요. 지금 좌변 쪽을 넘어갈 수가 있는 게 이게 부분적으로 여기를 젖히고 붙이는 수가 있어요. 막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지금 배석에서는 흑이 여기를 젖히고 붙여간다면 뻗는 수가 있습니다. 한 점을 단수 친다면 이렇게 뻗고 한 점을 잡아도 위쪽을 막으면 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뭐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좌변 쪽을 붙여갔던 것이고요. 네, 받을 때 날일자를 띄어가서 이제 이 바둑은 백의 실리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선 뭔가 백돌을 끊어서 크게 잡거나 아니면 수를 크게 내야 되는 바둑인데요. 이후에 신진서 구단이 엄청난 타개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일단 상변 쪽을 받아두고요. 신진서 구단은 좌변 쪽을 혹으로 두텁게 지켜갑니다. 네, 이 한 점도 따내가면서 지금 우상귀 쪽은 좀 맛이 있었어요. 단수를 치고 이곳을 붙여간다면 백이 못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길 뻗어도 막으면 이 우상귀 쪽이 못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이때 한 점을 따내가서 살아두었던 것이고요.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은 이 상변 쪽에서 엄청난 타개를 보여주는데요. 이 바둑의 마지막 승부처였습니다. 자, 이곳을 붙여갔고요. 지금 이수는 위쪽을 막으면 끊겠다는 뜻이에요. 한 점을 잡자니 단수치고 이렇게 또 단수치면은 상변이 그냥 깨집니다. 그렇다고 빠지자니 여기를 또 붙여갔을 때 백의 탄력이 엄청나죠. 지금 막으면 이렇게 이어만 가더라도 상변 쪽 뚫리고요. 위쪽을 끊어간다면 단수치고 뚫어갔을 때 이 역시 상변 쪽에서 맛이 엄청 나쁩니다. 네, 단수치고 딱 끊어가면은 흑이 딱 걸리죠. 흑도 이곳을 아래쪽을 젖히는 것이 정수이고요. 이때 젖히고 이때 신진서 구단은 여기에서 손을 빼고 반대쪽을 먼저 붙여가는데요. 아, 이 수는 엄청난 지금 수읽기가 담겨있는 한 수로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인공지능은 이 수가 흑에게 기회를 줄 뻔한 한 수였다고 하는데요. 인공지능은 한 번 더 젖혀가는 것이 가장 깔끔했다고 합니다. 지금 끊고 이렇게 한 점을 잡는 것은 위쪽 단수 한 방 나간 다음에 딱 한 칸을 뛰어가면은 중앙 쪽의 백돌과 연결이 되면서 상변 쪽을 자연스럽게 타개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은 이곳을 붙였는데 흑이 뻗고 입구자를 가니까 막상 상변 쪽에서 타개하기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지금은 좀 상황이 달라요. 여길 젖히고 이렇게 이어간다면 흑이 끊어서 먹었을 때 위쪽에서의 교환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네, 지금 봉쇄가 되는 상황이어서 이곳을 젖힌다면 끊어가고요. 아, 이 진행은 만만치가 않아졌는데요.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반대쪽을 먼저 젖혀가고요. 이때 쉬하오훙 구단은 젖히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일단 중앙 쪽을 압박하고, 네, 먼저 중앙 쪽 압박한 다음에 이 선수를 잡고 상변 쪽을 공격하겠다는 뜻이었는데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곳에 젖혀간 수, 이 수로 당장 끊어갔어야 한다고 얘기를 해요. 이곳을 당장 끊어가서 잡으러 갔다면 만만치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아래쪽을 단수치고 이렇게 밀어가는 것은 여기서 상변 쪽의 사활이 만만치 않다고 얘기를 해요. 지금 막는 것은 이었을 때 한 점을 잡고요. 두 점 쪽을 살아가더라도 뻗었을 때 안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를 뻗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뛰어간다면 아, 이게 지금 상변 쪽의 사활이 못 살아있어요. 찌르는 것은 있고 빠졌을 때 이게 부분적으로 뻗으면 상변 쪽에서 살아있는 사활이 아닙니다. 뛰어가더라도 네, 끊고 지금 나갔을 때 살아있는 사활이 아니고요. 어, 만약에 쉬하오훙 구단이 이곳을 끊어갔다면 이 상변 쪽에서의 수읽기 싸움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젖히고 한 칸 뛰어간 수, 이 수가 느슨했다고 합니다. 젖히고 뻗어진 순간에 이 백의 상변 쪽에서 탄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후 실전 보시면 역을 씌워가는데 일단 한 점을 끊어 먹으면서 중앙 쪽은 확실하게 살 수가 있고요. 당장 끊을 수가 없습니다. 나갔을 때 살 수가 있죠. 그렇다면 상변 쪽을 공격해야 되는데 지금 여길 막아도 뛰었을 때 선수예요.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길 딱 치받고 끼우는 수가 있어서 네, 끊고 이어간다면 반대쪽을 끊고 한 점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죠. 그렇다면 치받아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때 막고 이런 식으로 뻗어 간다면 상변 쪽에서 깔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쉬하오훙 구단은 상변 쪽을 뛰어가서 안형을 없애가지만 이때 한 칸을 뛰어가니까 백의 대마가 깔끔하게 탈출이 되었죠. 지금 어느 쪽을 찔러가도 막을 수가 있고요. 네, 연결이 되었고 이곳을 찔러 간다면 딱 이어두고 반대쪽을 붙여가서 이 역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후에 쉬하오훙 구단은 젖히고 이런 교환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상변 쪽을 노려가는데요. 네, 언뜻 보기에는 백의 돌이 끊어지면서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하지만 신진서 구단은 정말 쉽게 이곳을 꽉 이어가니까 이 상변 쪽의 대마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쪽을 끊어간다면 반대쪽을 붙여서 연결이 가능하고요. 끊고 날일자를 뛰어가서 살 수가 있죠.
그렇다고 이곳을 이어가는 것은 찔렀을 때 타개가 됩니다. 지금 끊는 것은 선수 교환들을 다 하고 입구자를 간다면 슬슬 연결이 되고요. 반대쪽을 찔러 간다면 뻗고 막는 수가 선수로 이곳을 막았을 때 깔끔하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아, 지금 여기를 그냥 딱 이어가니까 정말 간단하게 연결이 되었어요. 이후에 쉬하오훙 구단은 이곳을 이어서 잡으러 가는데요. 네, 지금 하변 쪽 교환하면서 중앙 쪽에 수읽기를 하고 있죠. 네, 마지막으로 찔러가 보지만 네, 여길 뻗고 막아가니까 백이 너무나 깔끔하게 살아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막아줘서 백돌이 살아가서는 신진서 구단이 승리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네, 지금 당장 중앙 쪽을 끼우는 것도 안 되고요. 네, 끊으면 돌려쳐서 연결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 반대편, 반대편 중앙 쪽도 잡으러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길 찌르고 이렇게 막는다면 깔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쉬하오훙 구단은 조금 더 진행을 해보았지만 네, 신진서 구단이 너무나 깔끔하게 마무리해 갔고요. 네, 여길 찌르고 그쪽을 싹 교환한 다음에 이곳을 딱 젖혀가면서 쉬하오훙 구단이 더 이상 변수가 없었습니다. 쉬하오훙 구단 입장에선 마지막에 상변 쪽에서의 저 싸움, 저 싸움에서 조금 느슨하게 둔 것이 패착이 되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으로 완승을 거두면서 삼성화재배 팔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신진서 구단의 팔 강 진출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